안녕하세요. 계절따라입니다. 춘분도 지나고 이제 정말 봄인가 했는데요. 저희 동네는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 2도까지 떨어졌어요. 참 길고도 깊었던 겨울이었는데 훌쩍 떠나기가 <laughs> 이렇게 아쉬운가 봅니다. 그래도 산에들의 개나리, 진달래, 제비꽃 등이 피어있는 걸 보면 계절은 어김없이 순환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보시는 요 사랑스러운 아이들은 <laughs> 둥근바위솔이에요. 저희 집에서는 가장 먼저 봄을 알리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겨울을 무탈하게 버텨내고 월동한 후에 보시는 것처럼 상큼하고 앙증맞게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땡글땡글한 연두빛 얼굴들 사이에 보이시나요? 아주 작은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laughs> 따글따글 모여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2월 말에 여기다가 꽃대를 털었거든요. 지난 초겨울에 잘라서 말려두었던 꽃대를 그냥 이 화분 위에다가 털었어요. 그리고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았을 때 보니까 이렇게 하나둘 얼굴을 내밀기 시작하더라고요. 씨앗이 이렇게 빨리 발화되는 거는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laughs> 새싹 천지입니다. 보이시죠? 제가 꽃대를 이 둥근 바위솔들 뿐만 아니라 좀바위솔이랑 이것저것 섞어서 그냥 한꺼번에 털었어요. <laughs> 그래서 정확히 이 아이가 어떤 아이가 올라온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요. 그래도 아마 대부분 둥근 바위솔이지 않을까 <laughs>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죠. 여기는 매발톱이랑 청화지손이 씨앗을 던져놨던 화분인데요. 그 한켠에다가 제가 둥근 바위솔 꽃대 하나를 던져놨었어요. 그런데 <laughs> 지금 이렇게 많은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것도 어째 다 둥근 바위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우, <laughs> 정말 엄청나죠?
이 아이들은 지난 겨울에 남의 화분에서 더부살이 하던 둥근 바위솔들이에요. 무탈하게 월동을 하고 예쁜 모습으로 깨어났으니까 이제 제자리를 찾아줘야겠죠. 둥근 바위솔들 몇 개를 옮겨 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둥근 바위솔이 다른 바위솔들에 비해서 비교적 일찍 깨어났고요. 또 워낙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서 집에 놀러 오신 지인 몇 분이 일찌감치 꽤 입양을 해가기도 하셨습니다. 이 둥근 바위솔들은요, 키우면 키울수록 더 매력적이고 가성비도 참 훌륭하다 싶어요. 월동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가을에 꽃대 올린 모습은 웅장하기까지 하고요. 또 씨앗 발아율도 엄청나잖아요. <laughs> 아직까지 키워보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둥근 바위솔들은 한 번쯤 키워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얘네들을 그냥 둥근 바위솔로 지칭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집에 둥근 바위솔이 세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해변 바위솔, 울산 둥근 바위솔이라고도 하는 해변 바위솔이 있고요. 그리고 사천 둥근 바위솔, 또 삼척 둥근 바위솔, 이렇게 해서 세 종류의 둥근 바위솔이 있는데요. 얘네들이 거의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laughs> 그냥 봐서는 사실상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어쨌든 지역이 달라서 그렇지, 서식지가 달라서 그렇지 모두 둥근 바위솔 종류이고 얼굴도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모두 둥근 바위솔이라고 지칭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laughs> 분갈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동네에 비가 오지를 않고 날이 계속 건조해서 요즘에 싱싱한 이끼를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집 앞에 나가서 이끼들을 대충 캐와서 <laughs> 모양을 엉성하게나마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정말 예쁘지 않나요? 요 아이는 사천 둥근 바위솔이 확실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천 둥근바위솔이 해변바위솔보다 약간 더 둥글둥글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요 옆에는 요대로 월동하고 깨어난 둥근바위솔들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